신장 위구르 자치구는요, 사실 아주 진귀한 자연경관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커라마이라고 하는 곳의 바이양허 대협곡, 이곳은요, 아, 아단지모와 이 백양수와 우리 인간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 그것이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카라마이시 우월허취에 자리 잡고 있는 백양강 대협곡은요, 주위의 아단지모, 즉 바위들이 풍화 침식작용에 의해 형성된 지형 옆에 황금빛 백양수 군락지가 마치 예술적인 놀라운 황금빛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만추의 계절에 자연의 선물을 받고 있는 느낌입니다. 또한 이것은 아마도 이곳 지하에는 유전이 풍부하다는 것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비한 정취가 온몸에 느껴지는 순간이기도 하죠. 드론으로 촬영하여 하늘에서 보는 백양나무 군락지는 대협곡 속의 한 가족이 서로 의지하며 보금자리를 만들어 우리에게 오랫동안 머물게 하는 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양강 대협곡의 황금빛 백양나무야, 대자연의 진면목을 보여줘서 고마운 마음으로 우리의 인연을 영상에 담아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눔으로 보답할게요. 다시 한번 꼭 오고 싶다. 백양강 대협곡, 백양나무.
대협곡에 이야, 황금빛 백양수.
이렇게 대자연의 그 신비로움을 딱 보면 사실 물까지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 티엔디 링치 지성춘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 그거는 이제 하늘과 땅의 영적 기운이 성스러운 이곳에 모이네, 뭐 이런 뜻인데, 그런 생각이 저절로 어, 나는데요. 아, 멋있어요.